예, 안녕하세요. 김지현입니다. 오늘은 소책자 인쇄와 포스터 인쇄에 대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것은 알고 계시면 상당히 편해요. 모르면 몰라도 사는 데는 지장 없지만, 그러니까 너무 쉽고 편하게 쓰자에 아마 그 밖의 도구에 아마 썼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기억이 정확지 않은데, 어차피 이 책은 이제 다 팔렸기 때문에 이제 지금 나오지 않는 책입니다. 갖고 계신 분들이 이제 읽어보셔도 좋고, 그 아니어도 그냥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소책자 인쇄란 건 뭐냐면요, 이게 한 장의 A4 용지라고 쳐봅시다. 근데 이제 인쇄를 하는데 이런 거죠. 1페이지, 요 1의 뒤쪽은 2페이지, 다음 장은 3페이지, 그 뒷면은 4페이지, 그리고 이면은 5페이지, 요거 이 뒷면은 6페이지, 이면은 7페이지, 그 뒷면은 8페이지, 이렇게 해서 총 8페이지 짝을 책을 만드는데, 그거를 이제 A4, 이제 이렇게 인쇄되게 하는 거죠. 그래서 결국 이 한 장의 종이로 치면 1과 8페이지, 1쪽 8쪽이 찍히고요, 2쪽 7쪽이 찍히는 겁니다. 요거는 3쪽 6쪽이 찍히고 4쪽 5쪽이 찍히는 그런 식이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프린트를 쫙 해서 모아서 가운데에 이제 스테플로 찍을 수도 있고 안 찍을 수도 있고, 그 자체가 딱 접어지면 하나의 책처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인쇄하는 게 소책자 인쇄인데요. 여기에 이제 제 책에 어떻게 소개되어 있냐면, 이제 PDF에 보면 있다. PDF viewer가 있는데, 제가 이 책에서도 PDF viewer를 이제 몇 개를 이제 제가 주로 쓰는 PDF viewer는 이게 아닙니다. 여기는 이제 PDF viewer로는 Foxit Reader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거, 요건데, 별 PDF viewer, 그를 주로 추천했어요. 왜냐면 이 두 개가 되게 빨라요. 빠르고 좋은데, 이 아도비에서 나온 아도비 Acrobat Reader 이거는 되게 무겁고 커요, 프로그램이. 그래서 일반적인 용도로는 좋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이 아도비 Acrobat Reader가 갖고 있는 장점들이 몇 개 있어요. 예를 들면 그 AutoCAD 같은 데서 만들어낸 그 3D 그 PDF가 있어요. 그건 이제 보통 viewer는 보이지 않는데 다음 기회에 한번 기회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하면 PDF인데, PDF 파일인데 막 3D 이렇게 돌아가는 영상이 돼요. 그게 이제 PDF viewer에서 보입니다. 그건 이제 뭐 대부분의 사람들은 필요 없고요. 특별히 설계를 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은 필요한데 다음 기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그렇게 중요한 내용 아닙니다. 이제 오늘 하고자 하는 내용은 뭐냐면, 요 view에 보면 이게 총 16쪽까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 페이지에 아까 보셨듯이 한 페이지씩 4장씩 4쪽씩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이 같은 경우는 총 몇 장이 되겠습니까? 총 4장의 종이가 쓰이겠죠. 4장의 종이가 쓰이면서 그런 식으로 출력이 돼야 돼요. 근데 그게 계산하기 힘들잖아요. 근데 얘는 그걸 해줍니다. 프린트 키를 누르면 여기 보면 소책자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소책자를 딱 보시면 알아서 한 종이에다가 두 페이지를 인쇄를 하면서 동시에 1쪽과 16쪽이 찍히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잘 활용하면 되게 편하거든요. 근데 요것도 잘 활용해야 돼요. 프린트가 이게 양면제 되는 프린터냐 아니냐에 따라서 조절을 좀 해줘야 되는데, 어쨌든 프린트 자체에서 PDF viewer에서 이걸 해준다는 것은 도움이 되고 이걸 잘 활용하시면 좋습니다. 지금은 아닌데 제가 옛날에 썼던 프린터는 또 프린터 자체가 HP 프린터였던 것 같은데 프린트 자체가 이 소책자 인쇄를 지원해줘요. 그럼 되게 편하겠죠? 예, 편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는 뭐 그것도 없고 PDF도 못 쓰고 이것도 못 쓴다 든지, 또는 자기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수작업으로 그걸 하고 싶다, 또는 내가 이게 소책자 인쇄라는 게 뭔지 이해하고 싶다는 분을 위해서 제가 엑셀 시트를 만들어 봤습니다. 이게 뭐냐 보세요. 이제 그 한 장의 그 책을 쭉 간다 보면 1페이지와 100페이지가 찍히겠죠. 먼저 100쪽짜리 책이라고 해봅시다. 그러면 2페이지가 그 다음 페이지 찍히고 99쪽이 찍히겠죠. 그 다음에 3페이지가 찍히고 98페이지 찍히겠죠. 이거 한번 생각해보세요. 자, 1 제일 마지막, 그 다음에 1이니까 2, 그 다음 100보다 하나 적은 숫자. 이 숫자들은 하나씩 하나씩 늘어가고요. 이 숫자는 하나씩 하나씩 줄어듭니다. 그건 이해되시죠? 네, 이해되실 겁니다. 그래서 이게 되는데 한 장은 전, 후, 전, 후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종이 한 장을 치게 되면 1쪽과 100쪽이 쓰이고 2쪽과 99쪽이 한 장의 앞뒤가 이게 찍히게 됩니다. 이해되셨죠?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한번 100쪽짜리를 한번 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숫자 두 개, 1, 100 여기 오고요. 거의 뒷면은 2, 99가 되고, 그 다음에 3, 98이 되고, 3, 98이 되고, 4, 97이 되죠. 그러니까 1과 제일 마지막 쪽이 찍힌 다음에 여기는 요거 더하기 1, 요거는 요거 빼기 1이 되죠. 그리고 요 나머지 요거는 이 두 숫자는 역시 마찬가지로 이거에다가 더하기 1, 이거 빼기 1 하고 옆으로 가게 됩니다. 이러니까 여러분들은 쉽게 이제 숫자를 계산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처음 숫자와 마지막 숫자를 아시면 나머지 숫자는 쫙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.
근데 이 숫자가 항상 4의 배수여야 돼요. 뭐 98 이런 거 안 되고 96, 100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조금 함수를 넣었습니다. 그래서 100쪽이면 이게 100이 되고, 만약에 101이 되면 이 104쪽인 것처럼 계산해야 돼요. 이렇게 함수는 이제 round up 한 다음에 나누기를 해서 그거를 나누기 한 숫자를 4로 나눈 숫자를 round up 하면 곧 하나 큰 숫자 되거든요. 그래서 곱하기 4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죠. 그건 이제 엑셀을 잘 아시는 분은 금방 이해되실 거고, 모르시는 분은 설명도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이렇게 함수만 보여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쪽이 이게 104쪽이면 제일 아래쪽에 보세요. 그 51쪽까지 쓰여지고 나머지 안 쓰게 되기 때문에 여기도 똑같이 했습니다. 이게 함수를 넣었습니다. round up 해서 나오는 4보다 더 크면 공백을 넣고 나머지는 1을 넣어라. 이렇게 해서 이 101쪽이면 딱 이렇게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51쪽, 54, 51쪽까지 찍고 이제 그들은 안 찍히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종이를. 그래서 뭐 소책자를 그렇게 많이 찍진 않으니까요. 보통 뭐 한 10장, 20장밖에 안 찍지. 그 다음부터 이렇게 너무 페이지가 많아지면 이게 스테플로 접어지지가 않아요. 접어도 이게 튀어나오기 때문에 이 소책자 인쇄는 뭐 장수가 얼마 안 되는 그런 책을 만들기 좋아요. 소책자가 장수가 너무 많으면 잘라서 제본을 해야 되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아래쪽으로는 총 뭐 600 이렇게 만들긴 했지만 종이가 600장까지 찍힐 리는 없죠. 소책자 인쇄에서. 그래서 이제 이 시트에다가 여러분들이 찍고 싶은 페이지를 쓰면 그보다 조금 한 단계 큰 4의 배수가 만들어지고 그에 맞춰서 1과 104가 만들어지고 나머지 숫자가 계산되도록 만들어졌어요. 자, 이거를 왜 이렇게 오늘 동영상을 만들었냐? 사실 제가 이렇게 매년 추석 때마다 지나간 이제 올해를 돌아보면서 이제 감사 기도를 합니다. 그동안 감사했던 것들을 적어보는 거죠. 그리고 저희 가족들도 다 같이 감사 기도를 적어보고, 저희 가족도 그렇고 또 다른 사람, 저희 교회 여러 형제 자매들이 다 같이 감사 기도를 적어봐요. 상당히 좋은 습관을 생각됩니다. 그래서 평생 갖춰야 될, 평생 하고 싶은 습관인데 매번 돌아보면서 나에게 어떤 일이 있었나를 올해를 돌아봅니다. 뭐 추수감사절이기도 하고 풍산개강이기도 하니까 해마다 그런 절기가 있으면 좋잖아요. 그래서 그 감사기도를 다 적어봤어요. 딱 적어봤더니 그게 이제 14쪽인가 그렇더라고요. 14쪽. 14페이지짜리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접어서 14니까 16, 총 몇 장짜리 그 소책자를 만들면 좋겠죠. 그래서 지금 그 소책자를 만들려고 하는 중입니다. 감사 제목들을 이제 취합한 다음에, 그래서 그 취합한 다음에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또 이제 다른 분들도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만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또 여러분 사무실에서 또는 교회에서 또 정리한 다음에 그를 이제 뭐 이렇게 4쪽짜리 또는 뭐 8쪽짜리 12쪽이나 16쪽짜리 이런 책자를 인쇄할 때는 그 아래 한글이나 MS 워드로 만들어서 PDF로 전환한 다음에 PDF에서 소책자 인쇄를 하시든지, 또는 또 MS 워드에서 보면 프린트에 보면 MS 워드나 아래 한글 보면 프린트에다 콤마를 이용해서 페인트를 지정할 수 있게 하는 게 있거든요. 그때 요거를 이용해서 1, 104를 지정해서 다 프린트하고 3, 11을 101을 프린트하고 이렇게 하시면 할 수가 있어요. 네. 그리고 뒤집어서 또 인쇄를 해야 되죠. 뭐 이게 어려운 일 같긴 한데 막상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. 왜냐하면 이게 100쪽 이렇게까지 할 일이 없어요. 보통은 뭐 16쪽 뭐 이게 다거든요. 그러면 인쇄가 총 8장밖에 안 돼요. 그 종이는 4장, 그리고 앞뒤로 하니까 이렇게 총 16번밖에 프린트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1,16 해서 뭐 30명이 나눠온다 그러면 1,16을 30장 프린트하고 뒤집어서 2,15를 쫙 뒤집어서 하고 다음 다시 또 세 종이 넣고 3,14로 30장 하고 뭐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이 페이지 수를 알아서 한다는 것도, 또는 이제 PDF에서 이걸 하는 것도 뭐 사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건 그런 개념을 가지고 소책자 인쇄라는 그 개념을 가지고 프린트 하시면, 또 그리고 소책자 인쇄를 하실 때 이 쪽을 어떻게 배치를 해야 되는지를 그 개념을 가지고 인쇄하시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 엑셀 파일은 제 블로그에 올려놓겠습니다. 그래서 뭐 필요하시면 다운받아서 쓰시면 되고요. 뭐 그냥 개념만 알고 계시면 뭐 엑셀 쓰지 않으셔도 금방 이해하실 겁니다. 이거를. 예, 감사합니다.